국토연구원에서 발표한 바와 같이 뭐 사연관 안에 의하면 단독주택까지 하면 10,000가구 정도 되죠.
중산층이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 수는
저희들이 그 소형 부분 가입자의 1순위 대기자 38평이 중형 아닙니까? 중형.
한 거는 저게 벤처가.
판교의 개발 붐이 불면서 분당에 올라가죠. 뭐 강남에 올라가죠. 계속 올라갔죠. 그러니까 경제학의 원리로 말하면 공급이 늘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판교를 공급했다고 발표를 하니까 더 올라갔다는 거예요. 그거는 뭐냐면 투기적 수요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. 예. 그러니까 공급으로 이 집값을 잡는다는 것은 그게 안 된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사례죠. 판교가.
우리가 예전에 <clears throat> 티몬이 약관 심사 청구하긴 했어요. 얼마나 적극적으로 인터뷰 해주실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접촉해보세요.
그래서 조금 어,
왜냐하면 제 역할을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되게 많은 문제의식이 있으세요.
야, 근데 누구 한 사람이 이렇게
판교 신도시도 들여다보면 100개의 주택이 있다면 80은 다 분양주택, 판매용 주택입니다. 실질적으로 장기 임대로 가고 있는 주택은 20%밖에 불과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것이 어떤 주변 집값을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더 끌어올리는 효과로 나타난 걸로 보여집니다.
구매 기회도 늘리겠습니다. 민간의 매각 예정인 택지 중
하고 하잖아요.
그냥 계속 집장사, 땅장사 논리가 작동하면서 개발이익 잔치가 되는 게 판교의 현재 모습이다. 시세 차익이 발생하는 건 소비자의 노력으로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. 정부가 어떤 정책을 피냐에 따라서 시세 차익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소비자의 시세 차익이 문제라고 한 것이 아니라 시세 차익이 나지 않는 정책을 끌고 가는 게 정부의 역할이다. 이게 훨씬 중요한 거죠.